빨리 고, 고개 빨리 빨리 두세요. 고, 고개 빨리 빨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으로 빼고. 에이. 어, 승, 승영이랑 항상 반대로 서 있잖아. 승영이랑. 승영, 승영 차례. 승영 차례. 승영 차례. 아, 아니 아니. 정희경 나가세요. 정희경 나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리고 보시고 들어가세요. 야, 웅이랑 정희경은 같이 계속 눈빛 교환 계속 해야 돼, 움직일 때. 나가지 마세요. 손만, 손만 나가지 말고 손만 나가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손만 나가지 말고 손만 저 밑에 박스.
엉덩이, 엉덩이로 않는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힘이 좋잖아, 상대가.
수비할 때 앞으로 나가지 마시고 손만.
그 다음에 내 페이스, 내 페이스를 만든다고
다 나가, 나가, 웅이 나가, 웅이 나가. 그렇지, 오케이. 비었다, 가운데 비었다.
안 넣어도 되니까 빨간 조끼 있어요. 저렇게 대놓고 올라가요. 파울 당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어, 차라리, 차라리 그렇게 킥볼 하는 게 낫지 않나?
파울 점프 이렇게 해도 돼. 막 이렇게 해도 되고 들어가고 막 어쨌든 하는
오케이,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이게 원호였다가 포스트로 엉덩이가 안 좋아.
천천히 가운데 비워주세요. 정희경 나가세요. 오케이, 웅이 들어가야지. 그렇지, 오케이. 가운데, 아이고. Nice, nice, nice.
원칙 힘이 중요해.
이거 잘라주셔야 돼. 따라오 내려오지 말고 못, 못 내려오게.
활용을 못하면 공이 좀 잘 못 받는
나가지 말고 손만. 나가지 말고 손만. 안쪽, 안쪽, 안쪽 나가지 마세요. 손만. 손 들어줘야지, 웅이.
오케이, good, good, good. 플러스 good. 플러스 일. 아, 좋다. 우리 플러스 일 해줘, 플러스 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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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천천히, 천천히.
하이, 하이.
오케이. 오우. 오, 재상이 형, 오.
공격하거나 공 잡으러 갈 때 슛 이런 것도 원호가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한 번 뛰어.
더 넓게, 더 넓게, 더 넓게, 더 넓게.
이렇게
아, 공중지 서로 눈 마주치고. 오케이, 가운데 비었다. 가운데 비었다.
그렇지, 다음 해찬이. 그렇지, 오케이. 또 다음 웅이 건너와야지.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저기 누구지? 정희경 나이스.
일 초야, 일 초.
뛰면서 상대방 한 번씩
바로 오케이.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한 번씩 잡고.
나이스. 나이스.
다시 뜯어. 다시 넓히세요. 나가, 웅이 나가. 밖으로 나가. 내려가. 내려가. 더 넓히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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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정지, 정지, 정지. 제일 좋은 공격은 가운데서 볼 넣어주고 하는 것보다, 잠시만요. 이거 지금 센터 저기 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금 서 있으면 이현이 한 번만. 제일 좋은 거는 쉽게 할 수 있는 공격은 이 공 여기 줘서 이 공이 로우 포스트로 들어가고서 들어가서 이제 거기에서 포센트에서 제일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운데 무리하게 이거 두 명 사이 붙기 힘들어요, 볼 사실은.
안에서 뛰어 들어오면 이제 공을 흘려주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에서 항상 이쪽으로 들어가서 공격, 공격 시작되는 걸로.
근데 그러려면
공격 이쪽 공격을 많이 하시면 돼요. 로우 포스트 공격. 자, 한번 해보세요.
커팅이 안 나오고 그냥 잡기만 해도
이쪽 붙어야 돼요. 일로. 주세요. 그 다음에 딱 가운데 비워놓고 다음 해찬 밑에.
구 초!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자, 아웃인 거. 자, 레드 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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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잡을 수 있었어.
지금 지금처럼 센터가 지금 기웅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멈췄잖아. 근데 그냥 백코트 하지 마시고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 이거 좀 붙어, 붙어서 못 가게 해주고 내려오세요.
자, 자, 자. 헤이, 헤이.
자, 나가지 말고 손만 앞으로 나가서 막지 마. 그렇지, 손만 나가지 말고 손만 손만.
바로 줘, 바로 줘, 바로 줘. 구! 아, five, one, five, one, five, one.
삼 점. 근데 이렇게 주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개의치 않으셔도 돼요. 이런 거는 어차피 뭐 들어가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셋, 셋.
안 되면 이거 안 되면 반대로 돌려줘. 반대로. 또 반대 반대. 웅이 정희경. 네, 다시 얘들아, 정희경 밖으로 나가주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릴게요.
자, 사람 봐. 앞에 봐, 앞에, 앞에, 앞에.
가운데 비우세요. 가운데 비우세요. 오케이. 자, 줄여주고.
저렇게 하면 어쨌든 한 사람이 져요.
자, 이제 기다려, 기다려. 가운데 들어가지 마. 기다려.
저 자리 못 잡았으면
오케이, 오케이 하면 돼요. 웅이 나가, 웅이 나가. 그렇지, 가운데.
이 초! 자!
지금 이렇게 움직여주니까 가운데 많이 비거든.
자, 왼쪽 와. 땡겨.
나가지 말고, 그렇지, 손만. 그 나가지 마세요.
나이스. 구! 삼 점, 삼 점. 민욱이 삼 점이에요.
희원이.
이쪽 둘이야, 이쪽 둘.
천천히 하세요, 공기 천천히, 천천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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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그렇지. 정지. 지금 타이밍이 안 맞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까지 볼 수 있어요. 정인경 쪽. 저기 여기서 지금 반대쪽이 지금 준비를 한 게 공도 지금 안 들어가고 있는데 들어가려고 자꾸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좁아지잖아요. 기다려요. 기다렸다가 공 들어가 보세요. 잡았는데 지금 정인경은 이제 공격 준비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뛰어 들어가요. 그러니까 볼이 당연히 안 들어오죠. 다시 한번 보실래요? 자, 보고 정인경 잡았는 거 보고 다시 한번. 정인경 잡고 이제 공격하시려고 해보세요. 저 잡고 이 딱 이 타임 볼 때 이제 그때 시작이 돼야 되는데 지금 잡고 이제 뭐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들어오니까 패스가 자꾸 안 들어와요. 타이밍이 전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잡고 봤을 때 그때 눈 맞춰서 들어가요. 오케이.
눈 가려.
자, 보고 자, 공 잡으세요. 보고 기다렸다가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저렇게 던진다니까.
Nice nice.
자, 나가세요. 정인경 나가세요. 정인경 나가세요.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Nice nice.
Black ball, 비잖아.
Black ball, black ball, black ball.
슛 아니면 패스야.
그러니까 못 나오게
무조건 슛이야.
어, 지금 되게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이렇게 안 놓는다니까.
자, 양쪽.
누르고 버텨주는 거야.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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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나가지 마세요. 손만 나가지 말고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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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못 나오게 일단 자리 만들어 놓고
나가지 마세요.
체크 체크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안쪽. 스탑.
몸 따라가. 어디?
나가지 마세요. 에헤이. 지금 회장님 이거 막으려 나가다가 풀렸잖아요. 나가지 마시고 여기서 멈추세요 그냥. 오케이.
그 앞에 두면 계속 시간 된다니까.
잡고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같이 모이면 안 된다니까.
나가지 마세요. 막으로 나가지 마세요. 안쪽 나가로 막으로.
준호 형 내려가 내려가.
아니 지금 아마추어에서 수비 손 이렇게 오는데 이러고 있다 던져갖고 넣는 사람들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손만 들어줘도 그게 크니까 그냥 나가지 마시고 손만.
왼쪽 왼쪽 준호 형 왼쪽 봐야 돼. 여기 이쪽 와야지 이쪽.
천천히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기다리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움직이고 다음. 그렇지, 오케이. 움직이면 안쪽으로 들어가는 준비.
힘이 없어서 잘 못 버티는 거야.
오케이. 반대.
미안 미안 미안.
다시 셋업. 나가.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천천히. 천천히. 기다리세요. 오케이. 뒤에. 천천히, 천천히. 자, 기다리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기다리세요. 보고, 보고.
나가야 돼요. 걸리지 말고.
다시 주고. 보고 이제 움직여야죠. 찬스 던져, 찬스. 에이, 이러면 이제 또 이게 또 움직이고. 자, 이거 못 가게 한번 막아주세요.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이. 그렇죠, 오케이. 이제 들어야죠, 들어야죠, 이제.
시간 시간 봐 시간 맞다.
오케이.
뒤, 뒤. 둘, 둘, 둘. 사람 따라가, 사람. 잡아, 잡아.
삼 초! 일 초! 아, 씨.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